오늘은 폴로 화이트 티셔츠 입어줬고요. 요즘에 매일 매는 애프터먼데이 가방이랑 어, 바지는 라룸 바지 입어줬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어가지고 신나게 출근합니다. 머리가 매일매일 달라요. 입구가 어디지? 와, 무슨, 와, 뭐, 이- 신기하다. 아영아, 어디가? 오, 발. 앉아. 사랑해. 앉아.
엎드려. 사랑 엎드려. 시월. 시월이 앉아. 시월이 앉아. 시월. 시월 앉아. 엎드려. 사랑이 엎드려. 잘해. 가자.
오늘은 이렇게 입고 인생 맥주를 마시러 가려고 합니다. 맥주 마시고 맛있는 안주 먹고. 이거는 애프터먼데이에서 구매한 민소매 슬리브리스고요. 그리고 바지는 밀리언 코르, 밀리언 코르에서 구매한 찌청 바지를 입었습니다.
또?
딴 거 시켜. 오, 엄청 차가워.
짠! 짠! 인생 맥주!
그냥 막 흐른다.
한번 어디 안에를 봐볼까? 약간 국물 떡볶이에 치즈가 있는
배고파?
염통꼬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보이지? 지금 국물 떡볶이랑 새우 치즈 퐁당 치킨이랑 염통꼬치 이렇게 시켰는데 진짜 다 맛있어요. 여기 인생 맥주 여기 진짜 맛있네.
어.
새우를 이렇게 치즈를 퐁당 해가지고 이렇게 퐁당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맞아, 나도 인생 맥주는 여러분 인생 맥주는 핫해 먹태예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바삭한 걸 먹어, 먹어야지. 엥, 부드러운 것도 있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음, 이렇게 애프터먼데이 가방, 애프터먼데이 탑 같이 입어줬고요. 바지는 조금 오래된 바지라서 정보가 없고 이렇게 입어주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비가 많이 내리고 조금 온도가 내려가서 이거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울 좀 닦아야겠다. 월요일에 이렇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와, 하얀 풍차 제과점에서 화이트 크림롤. 오늘 서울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재택을 하게 됐어요. 네, 얼굴을 가려줘야 돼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한 십 분만 일찍 병원 다녀오라고, 잠깐 병원 다녀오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입어줬고 대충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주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조금 온다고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걸쳐줬고 안에는 반팔이고요. 반바지 입어줬습니다.
무화과를 먹으러 왔습니다. 무화과 타르트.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여기 테라스 자리가 좋아.
자, 이렇게 알라딘 요가복 바지랑 캡이 내장돼 있는 탑 입고 요가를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요가하기 진짜 편해요. 그리고 엉덩이가 쉐입이 안 드러나니까 편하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가주겠습니다.
나가스 김밥, 제육볶음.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김미더영 셔링 티셔츠 입고 이 바지가 블루브릭 거였나? 오늘 좀 춥, 춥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걸쳐주고 가려고 합니다.
김치찌개집. 찐 맛집 김치찌개집. 아직 안 먹어봤지만.
자, 이렇게 메이크프렘에서 어, 클렌징 오일을 구매를 했어요. 이게 이백십 밀리리터, 이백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파티온 아쿠아 바이옴 토너 패드거든요. 여기에 알란토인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는데 그 성분이, 어, 그 피부 면역력도 상승시켜주고 피, 거칠어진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고 매끄럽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랜만에 비가 안 온다는 소식에 바로 화이트 팬츠, 블랙업 팬츠 입어줬고요. 그리고 오타이에 이런 귀여운 면가방.
그리고 상의는 언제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같이 한번 입어봤어요. 근데 상의를 입으니까 제가 엄청 까매 보여요. 여름, 올여름에 많이 탔던 것 같아요. 밝은 톤으로 입으니까 엄청 까매 보이네. 날씨가 왜 이럴까요? 엄청 안개가 꼈어요.
위를 여기를 따, 여기 여기를 따, 여기를 여기 여기를 따, 여기를 따.
비빔밥을 먹겠습니다. 맛있는 비빔밥. 자, 오늘은 지오다노에서 요가복으로 사용을 하려고 입으려고 어, 운동복 두 개를 구매했고요. 하나는 끈나시로 되어 있는 탑이고 하나는 어, 나팔 바지처럼 약간 돼 있는 바지예요. 상의는 이렇게 끈나시처럼 되어 있고요. 캡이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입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편하고 어, 라인이 그렇게 민망하게 드러나지 않아서 그냥 평범한 바지 같아서 되게 좋고, 근데 신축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운동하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어,
Now get the fuck out.